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김정은 죽는 날 얼마나 남았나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자리에 이민복 대북 풍선 단장님을 모셨습니다. 이 선생님 오늘이 두 번째 출연하시게 되죠.
네네.
대북 풍선을 일 년에 몇 번 보내십니까?
네, 그렇죠. 풍향에 맞으면 달려가고요.
네.
한 해 한 이천 개씩 보냅니다.
몇 번 보내세요? 일 년에?
몇 번이라는 거는 많이 날 때도 있고 적게 날 때도 있고 크게 의미는 없고요. 총 개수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그동안에 십 년간 하셨는데 날려보낸 전단이 한 몇 장 정도 되실까요?
예, 평균 한 해 천오백 개 정도로 봐서 아마 해보면 몇 개인 줄 아마 추리하면 될 겁니다.
한 해에 천오백 개가 넘죠.
예, 지금 한 이천 개씩 하고 있으니까요.
풍선 이천, 몇 전단이
오만 장씩 들어가요. 삼만 장, 오만 장.
풍선 한 개에 오만 장이요.
예, 삼 내지 오만 장.
그러니까 수십만 장을 한 번에 보내시네요.
예, 수백만 장 되죠.
수백만 장을.
예, 예.
아, 대단하십니다.
예, 민간인 풍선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제가 하죠.
네.
아무래도 원조니까. <laughs>
우리나라 통일되면은 제일 먼저 훈장을 받으실 분이 이민복 단장님이신 것 같습니다.
별 말씀입니다.
북한에서 많이 봅니까?
제가 삐아보고 그 충성분자가 넘어왔거든요. 폐쇄하니까 반대 심리가 외부를 너무 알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삐라 효과가 대단한 거예요.
네. 장성택이 총살당했죠.
네.
김정은이가 시켰죠.
네.
김정은이가 그렇게 나쁜지 몰랐어요.
<laughs> 음, 선무당이 뭐 사람 잡는다고.
그렇게 잔악합니까?
예.
서른 살밖에 안 먹은 놈인데 일반 언론에서는 김정은더러 꼭 위원장 그 타이틀을 붙이는데 부추연 티비에서는 천만의 말씀입니다.
네네. 네네. 음. <laughs> 그래.
이건 나쁜 놈이니까 뭐 당장 죽어야 마땅할 놈이거든요.
예. 음. 네.
장성택 편도 많을 텐데요.
아마 그래서 그 빨리 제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루마니아에서도 차우세스쿠 얼마 있다 금방 죽이지 않았어요.
아, 네.
그 세력이 있으니까 빨리 우두머리를 치지 않으면은.
근데 빨리 죽인다고 그게 효과가 있을까요?
글쎄, 당금은 지금 효과를 보지만 워낙 기반이 세기 때문에.
이북말로 당금이라고 그럽니까?
<laughs>
<laughs> 그런데 이제 서서히 부작용이 나타나겠죠.
그럼요.
그런데 재판을 그렇게 하고서 금방 죽입니까?
글쎄, 그게 한 게 형식인데, 여하튼 그냥 죽이면 또 그러니까 재판을 하고 왜 죽였냐?
거기는 이심 제도도 없습니까?
뭐 그런 게 없죠, 뭐, 그죠. 예.
그냥 뭐 재판에서 딱 한마디 하면은 뒤에서 김정은이가 다 시키겠죠. 그럼 그대로 그냥 죽이네요.
그럼요, 예. 그럼요. 옛날에 박헌영도 미 제국주의 간첩으로 죽였으니까.
예.
뭐.
예. 근데 총알도 그 비싼데 그렇게 기구한 총으로 그냥 난사를 해버려요.
음, 이거는 아주 인류, 그건 누구누구라 할 것 없이 우리 인간으로서의 모든 사람한테 그 모욕적인 겁니다.
예.
인간의 존엄을 그렇게 한다는 것은 생명 끊는 것도 아무리 미워도 유언이 뭐냐 마지막에는 그래도 경의를 표하고 그러는 건데 이거는 이 세상에 있을 수 없어요.
그렇죠. 있을 수가 없죠.
예, 예, 예.
북한 주민들이 얼마나 놀랬겠어요.
놀랄 정도가 아니라 반감이 날 정도죠.
근데 이제 겉으로는 말을 못하지만 수군덕 수군덕 하겠네요.
아, 물론 그렇죠. 저기 폭풍전야라고 이제 제이, 제삼의 장성택이가 나올 겁니다.
예.
네. 하고 안 믿죠. 아, 저놈한테는 아무리 충성해도 결국은 개같이 죽게 되누나 아마 더 동작을 빨리 할 겁니다. 어물어물하단 저놈한테 먼저 죽겠다. 그런 저짐들이 아주 농후합니다.
일설에는 장성택이가 비자금을 관리했다, 그런 설이 있던데 돈에 대한 욕심도 죽이는데 한 몫을 했겠죠.
글쎄, 물론 모든 게 그렇죠. 뭐 돈을 가지고 움직이는 건데 특히 경제 분야에 또 많이 관여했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거지 뭐 비리를 했다고 따로 하기야.
예, 근데 경제 분야에 관여한 장성택이가 그동안에 관리하던 사람들도 꽤 많을 텐데 그 사람들 다 죽이지는 못할 거리요.
그래서 혼란이 있는 거죠. 어, 암암리에 발표는 안 돼, 발표 일부 되기도 했지만 다 피하고 도망가고.
네. 사람 목숨을 언제 죽일 거다, 죽을 거다 점치기는 어렵지만은 김정은이 언제쯤이면 죽을 것 같아요?
글쎄요, 저는 뭐 점쟁이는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때라는 게 느껴지고요.
네. 마지막 때라면은 한 오 개월?
아, 글쎄 뭐 그렇게 단정하기는 모르겠지만 여하튼 저는 좀 성경적으로 좀 역사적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육 개월?
칠십 년이라는 게 하느님의 숫자라고 바빌론 포로도 칠십 년 만에 해방시켜줬고 그런 현대의 반기독교적이고 인간을 우상화하게 하는 사상으로서 공산 종주국 소련이 그 거대한 소련 핵무기를 제일 많이 가지고 있던 소련이 칠십 년 만에 무너졌네요.
네.
천구백이십일 년도에 형성돼가지고
아하. 김간의 삼부자 그 몇 년이죠, 현재까지?
그런 식으로 계산하면은 김정일이가 인간을 우상화한 또 그런 하나님 역천자인데 꼭 칠십에 죽었어요.
김정은이가 죽으면은 망명이 될까요? 아니면은 화난 데모대에 붙잡힐까요? 아니면은 참혹하게 어느 순간에 그냥 죽을까요? 누가 저격을 할까요?
부메랑이라고 하는 말이 있죠. 죄는 제대로 간다고 좋지 않을 겁니다.
네.
설사 그렇지 않다 해도 인간의 양심에 그 죄책감이 자기를 아마 더 크게
예? 예. 예. 하여간에 네. 김정은이 빨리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선생님도 그렇게 바라시죠?
그래야 예, 죄악의 근원이 없어져야 이러한 현상이 없어지기 때문에
네. 많은 그 전단을 날려서 굉장한 성과를 보시는데 가장 고통스러운 게 뭐예요? 그 전단을 이제 제작을 하셔서 이렇게 차에다 싣고 가서 풍선으로 띄워서 뭐 여러 어려운 문제가 많으실 텐데 제일 어려운 점이 돈이죠?
글쎄 <laughs> 글쎄 글쎄 저는 뭐 물론 그게 필요한 건데 그래도 주시는 대로 참여하시는 대로 감사하게 하는 것 최선을 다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 말씀이 맞죠? 돈이 없으시죠? 네. 네. 그러니까 아마 빚이 많으실 거예요. 빚이 많으실 거예요.
<laughs> 뭐 예.
그런데도 앞으로 계속 하실 겁니까?
그래요. 뭐 컨테이너에서 지금 우리 집 없이 살고 있지만, 컨테이너에 살고 있지만, 그래도 제가 하고 싶은 것, 그것이 의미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네. 컨테이너에 살고 계세요?
아, 예, 예.
아, 청와대에서 이 사실 압니까?
아, 뭐 알든 말든 여하튼 제가 좋아서 하니까.
아니, 그렇게 대한민국 그 전단 날리기의 원조이시고 <laughs> 십 년을 이렇게 고생을 하시는데 컨테이너에서 사신다.
예, 예.
깜짝 놀랄 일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제일 먼저 알아서 한번 청와대로 모셔서 이런 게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예, 여하튼 고맙습니다. 저
이제 비라가 날아가죠. 날아가면은 그게 무슨 원리로 터지나요?
시계장치라고 타임이라고 그러죠. 그 개발하는 게 어려웠습니다.
예.
그걸 한 삼 년, 예, 예, 예.
아, 직접 개발하셨고.
시계장치에서 그 탁 터지게끔.
그게 날아가서 뭐 평양에서 터집니까? 뭐 함흥에서 터집니까? 어디서 터지나요?
이렇게 바람 속도와 시간 계산해 가지고 놓으면은요, 평양이든 어디든 터지게 돼 있죠.
예. 그러면 그때 확 퍼지죠.
예, 반경 한 오십 킬로미터로 이렇게 퍼져나갑니다.
로 퍼집니까?
예.
그럼 한 오십만 장이 퍼지니까 참 볼만 하겠네요.
그럼요. 그래서 저들이 지금까지 공식 항의만 해도 한 오십 차례.
예. 북한 주민이 주웠다.
분야에, 예.
그럼 겁나겠죠.
겁날 것도 없죠. 산야에 떨어지는데.
예, 다 읽어보고 많이 느끼겠네요.
예, 예, 예. 아, 그럼요. 제가 그거 보고 넘어왔는데.
예, 근데 그거 가지고 어디다가 보고는 못 하겠죠.
보고한다고 보다는요, 보위부 사람들은 보고하는데 그 간부들이 더 잘 보게 돼요.
네.
그래서 그런 효과가 있고, 사람들은 폐쇄해놨기 때문에 외부를 알고 싶은 욕구가 있는데다가 없는 걸 봤기 때문에, 예, 이 어떻게 퍼져나가는 구전문화라는 게 형성됐어요.
아, 네네.
북한에는. 입으로 퍼뜨리는 거예요. 이,
거기에 그 전단에 이민복 이렇게 써 있습니까?
아, 예, 분명히 밝혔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김정은의 표적이 되어 계실 텐데,
아니, 뭐, 독심설라도 오긴 했지만, 그만큼 효과가 있다는 걸 생각하기 때문에 굉장히 또 긍지가 있습니다.
정부에서 그 신변보호를 많이 해드려야 될 것 같고, 음. 정말 수고가 많으십니다. 예, 꼭 가까운 시일 내에 통일이 돼서 커다란 훈장을 받으실 수 있는 날이, 그리고 이 어려움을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아셨으면 좋겠고, 컨테이너에서 사시는 비참한 하루하루 생활을 하시면서 이 나라를 위해서, 통일을 위해서, 김정은 타도를 위해서 고군분투하시는 이민복 선생님, 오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